저희의 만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화면으로 간단하게 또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쏠라씨님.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 중인 쏠라씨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까 스웨인 굉장히 잘하시는 것 같던데요.
네, 맞습니다. 저는 스윙 그 자체
아, 스웨인 그 자체예요?
생각해요.
근데 브론즈 4조 승률도 괜찮고 최근 전적은 좋던데.
네.
이게 진짜 저는 잘 모르겠어요. 라이엇이 조금 개선해야 되죠.
<laughs> 라이엇이 뭔가 라이엇은 문제가 있다.
네.
난 제대로 하고 있는데 왜 내가 브론즈 4에 있냐?
팀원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팀운이 너무 안 좋다. 자, 그러면 오늘 재밌는 게임 기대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기대가 됩니다.
자, 모데카이저가 점화 들었다. 상대도 못한다. 는 게 깔려 있습니다. 애가 못하는 게 아니라 팀운이 없는 거다. 일단 나보다 못하는 놈은 점화로 찢어버려야 돼. 그리고 내가 킬을 먹고 빨리 커서 캐리해야지만 이길 수 있어. 아군을 믿지 못하고 적군도 최소한 내 라인은 다들 못하는 쓰레기들이다. 이런 멸시가 좀 깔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점화보다는 텔이 더 좋지만 점화를 드는 겁니다.
그게, 예.
킬을 내겠다. 내가 캐리하겠다.
아니, 야, 미드 사일러스가 여기까지 와 있어요?
근데
릴리아 안 빠져요? 어? 서로 전멸. 자, 이러면 말파이트가 때리죠. 죽었죠?
자, 이걸
아, 이 뭐, 아니 대체 뭐죠 저게?
대단합니다. 자, 그런데 릴리아가 왜 3레벨인지가 릴리아 2kill이요?
아, 모데도 죽었고요. 이거 말파이트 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니야.
타워 안까지 갈 수는 있겠죠?
자동화 걸렸어요.
아, 자, 타워야, 타워에 두 대.
자동화가 걸렸어요. 이야.
말파이트 이거 살아가야죠. 근데 릴리아들이 생각보다 아픕니다. 진도 아파요. 말파 살았다. 릴리아고.
오! 저기 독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저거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캐리.
아, 저거 보세요. 저 애쉬국이 독이 될 수 있다 말씀드렸죠.
저것 때문에 들어간 건데 안 맞췄으면 안 들어갔지.
그렇죠. <laughs> 안 맞췄으면 다 정비하는 타이밍이었는데 독이 될 수 있어요.
에이. 아, 솔방울.
어? 솔방울
애쉬가 터뜨린 거, 애쉬가 터뜨린 거.
아, 잡았어요.
아, 예. 애쉬야, 정신 차려, 너 죽어.
아칼리.
들어와야죠, 들어와야죠, 아칼리.
네, 아칼리 점화 있습니다.
발상년이 맞으면 죽어. 네, 스윙. 아, 제구는 좋았는데.
까비.
와, 진짜 엄청난 곳이에요. 라이엇이 프로게이머들 그러니까 LCK 이런 깊이도 없는 거를 보여주면 안 돼요. 깊이는 여기에 있어요.
그렇네요. 예.
이 깊이를 누가 이해합니까? 와, 이런 게 있다라는 거를 대부분의 유저들은 몰라요.
예.
그리고 여기에 있는 유저들도 이렇게 중계방송 하니까 이렇게 알지 자기들 되게 진지하거든요. 되게 멋있는 장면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
전혀 그렇지 않은데. 아이고야.
그렇죠. 이게 객관화된 거를 봐야 돼요, 본인들도.
예.
이 깊이에 대해서 느껴봐야 됩니다.
내가 이 정도구나. 릴리아 이거 들어가요? 2, 2, 0 잡았다.
궁을 썼기 때문에.
네.
자, 모데가 릴리아 데리고 갔어요.
자, 회복으로 한번 살려주고 릴리아, 아, 벽전멸.
돌풍으로 진이 스웨인 잡아냅니다.
돌풍으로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1인궁 쿨하게 진 잘 찔렀어요. 잘 끊었어요. 지금 메인 딜러가 완전 진이었거든요. 이거 말파이트 데리고 간 건데 마무리 못하면 나오는 순간 힘들어집니다. 쫓아내고 미스포춘. 아, 애쉬가 혼자예요. 아, 잭스 애쉬 아무도 안 봐줬어요. 아이고. 애쉬 너 에이스가 아니었다. 오히려 위쪽을 뚫는다. 모두 잡았고요. 미스포춘까지 말파가 굴렁쇠만 굴리면 마무리됩니다.
자,
이번엔 다 이득 봤죠?
엄청 봤죠.
왜? 말파 궁? 아유. 아, 이득을 본 거로 끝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득 봤으면 토해내야죠.
아,
이득을 왜 쥐고 있나요? 말파 어디 가죠?
목표는 처형? 강타 묻었다. 안 됩니다. 전사
블루 입장에서는 무조건 킹드 모여예요. 말파이트 궁대박. 그러니까 지금 한 방에 있는 게 릴리아 이 공 굴리는 거에 공에 저거에 여러 명 히트되고 궁 쓰고 자고 있을 때 말파이트가 오게 궁대박.
다 쓸어버리는 한 방에.
예. 그러면 애쉬에 사실 그렇죠. 이거 있어요. 한 방 있어요.
네, 사일러스 끊겼고요. 지금 진 쪽으로 잘 들어갔어요. 말파이트.
자, 이거 애쉬 1도 없이 지금 블루가 <laughs>
딜러 없다. 딜러 없다. 예. 애쉬는 인트나 없으나 똑같거든요.
제가 애쉬 때문에 이 판 못 이겨요 그랬는데 애쉬가 필요 없어요.
예. 애쉬 없이 이기면 되지 그러면.
애쉬가 필요 없어요. 잭스가 템 사가지고 오는데 그걸 안 기다리고 그냥 싸웠다는 거 이해가 안 되잖아요. 아니 이거 잭스가 지금 템 사는데 왜 싸우냐?
저 플레이어들은 잭스가 집 간지도 몰랐어요. 다 죽고 나서 잭스가 이제 집에서 오네?
그냥 너 합류 안 하고 뭐해?
야, 넌 지금 왜 안 싸워? 남들 다 싸우는데. 그러니까 잭스는 돈이 많아서 템을 사러 간 것뿐인데 잭스가 이제 죄인이 되는 거죠.
예. 답답한 거죠. 그리고 어? 말파궁 잘 빼줬어요? 이제 그 다음 아! 어그로 끌렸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저거 잡겠다고. 어?
자, 근데 이거
마무리 안 하냐? 야, 뭐해? 블루
사일러스 살았는데요?
마무리를 안 했어요. 블루팀 팀원들이.
아이고, 궁으로 도망? 절로 도망가면 살 수 있나요?
안 될 것 같은데요?
사네?
결국 잡히겠죠? 돌비 잡히겠지.
잡았어요.
예.
잡혔어요. 사일러스 살았어요.
와. 사일러스 스킬 맞춰가지고 피복하고 역으로 죽었잖아요, 스웨인이. 와.
오, 저거 들어갔어요.
오! 사일러스! 사일러스 안 죽어요. 아, 스웨인 죽는다. 아. 와, 진짜 저 사일러스를 같이 노려서 아까 안 잡은 게 너무 충격적이네요.
이건 야, 애쉬 없이도 이기나 했는데
그냥 잠깐의 꿈이었네요. 자, 공 굴리는 거 안 맞고. 자, 너라도 모데카이죠. 사일러스 피 한번 채우고 말파 들어가고. 근데 말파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걸 또?
이걸 비벼? 아, 공 굴리는 거 진짜 너무 못 굴린다. 전멸 맞추고.
이건 잡았죠.
네. 찻
이거 이속 빨라져요.
저걸 좀 어?
아, 맞아줬어요.
아니, 저걸 왜 맞아?
아, 맞아줬어요. 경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와.
깊다, 깊어.
네. 넥서스 밀리기 전까지 게임 끝난 거 아닙니다. 끝이 없는 게임.
맞췄어요?
맞췄어요? 근데 이거 사일러스 스킬 맞으면 위험해요. 이야, 조심해야 돼요. 아니, 여기 3명 있잖아요. 여길 왜 들어가냐.
없었어요.
들어가고 보니 옆에 있었다. 아칼리 솔킬.
어? <laughs> 어? 미스포춘에 단 한 발도 또 나가지 않는 쌍권총 앙사.
<laughs>
모션만 잡았거든요. 헛!
야, 예.
했는데 조냐. <laughs> 와, 반응이 엄청난데요.
야, 반응 빠르다. 야, 와, 거의
마치 미포도 조냐 쓸 걸 알았다는 듯이.
알았다는 듯.
미포는 죽었죠? 말파가 박았고 이제 추가
릴리아가 자 이거
사일러스가 녹입니다. 그 사이 앞쪽. 일단 진은 지금 살았고 릴리아 빈사 상태. 반격을 돌리면서 큐쿨이 돌았죠. 잡아냅니다.
아 이게 또 막히는 줄 알았어요.
막히는가요? 막혔는데?
아이구야.
이게 막히네?
와, 이거 아직까지도 블루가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에요.
와. 네.
와,
와. 아, 말파 궁 썼어.
잠깐만요. 이거 몰라요. 근데 잭스랑 진이랑 다 둘밖에 없어요 여기에.
아, 그렇네요. 자, 모데는 솔킬 성공. 모데는 죽고요.
안 죽었어 힐.
안 죽어요. 아, 죽었죠.
자 여기서.
자, 보이지 않아요. 아칼리 안 보여요. 사일러스가 릴리아 스킬 못 맞추고.
근데 애쉬가 움직이질 않아요.
소냐. 어, 왜 저기 가만히 있죠?
애쉬가 CS 먹고 있었어요. 미니언과의 사투를 벌이고 있었군요.
그랬구나.
애쉬 궁도 있었는데. 와, 지금 CS 정글러들이 CS 제일 높죠.
그렇네요.
예.
심각하네요.
릴리아 왜 일로 오죠?
어우야.
아, 너무 위험한 동선.
아, 죽었다.
죽었어요. 여기서 게임 끝납니다.
아유. 돌고 돌아서 결국에는 매드킹이 이겨내네요.
그렇죠.
역전은 없었다.